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파주시 민생회복 생활안정지원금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경기 침체와 고물가로 힘든 시기에 파주 시민들에게 큰 도움이 될 정책인데요. 이번 지원금은 1인당 10만 원이 지급되며 지역화폐인 파주페이로 제공됩니다. 특히 이번 지원금은 재산이나 소득 조건 없이 지급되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. 신청 방법부터 사용 기한, 제한 사항까지 모두 정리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중요한 팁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지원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이번 지원금의 가장 큰 특징은 1인당 10만 원씩 지급된다는 점인데요. 파주시는 이번 정책을 통해 약 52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51만 명의 시민들에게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 지급은 지역화폐인 파주페이로 이루어지며 지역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게 됩니다. 단, 사용기한은 2025년 6월 30일까지로 제한되어 있으니 기한 내에 꼭 사용하셔야 해요. 그렇다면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? 2024년 12월 26일 기준으로 파주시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모든 시민이 대상입니다. 이번 지원금은 소득, 재산과 무관하기 때문에 자격 기준이 매우 넓은 편인데요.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외국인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입니다. 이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한정된 정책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. 신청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온라인과 오프라인입니다. 온라인 신청은 파주시 누리집에 접속해 민생회복지원금 신청 메뉴를 선택하면 됩니다. 본인 인증만 완료하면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. 오프라인 신청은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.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하며 현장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. 특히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오프라인 신청이 더 편리할 수 있겠죠? 신청 기간은 2025년 1월 21일부터 2월 20일까지로 약 한 달 동안 진행됩니다. 신청 후 지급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? 파주시는 신속한 지급을 위해 신청 후 일주일 이내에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. 정말 빠르죠? 지급받은 지역화폐는 지역 내 중소형 마트, 음식점, 카페, 편의점에서 사용 가능하며 대형마트, 백화점, 유흥업소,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사용할 수 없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이러한 사용 제한은 지역 소상공인에게 직접적인 경제적 도움을 주기 위한 조치라고 하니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꼭 지정된 업소에서 사용해 주세요. 이번 지원금의 주요 일정도 확인해 볼게요. 우선 파주시의회는 2025년 1월 7일에 추경 예산 처리를 마무리할 예정이며 신청은 1월 21일부터 시작됩니다. 약 한 달간의 신청 기간 동안 빠짐없이 신청하셔야 하며 사용기한은 2025년 6월 30일로 넉넉하지만 잊지 않고 사용하셔야 손해를 보지 않겠죠? 그렇다면 이 지원금은 시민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? 파주시는 이번 지원금을 통해 시민들의 가계 부담 완화와 함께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시민들은 생필품이나 외식 등 필요한 곳에 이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으며 동시에 지역 상권도 활기를 되찾을 수 있겠죠? 특히 별도의 소득 기준 없이 모든 시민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이번 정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오늘은 파주시 민생회복 생활안정지원금의 지원 내용, 자격, 신청 방법, 그리고 사용 제한까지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이번 지원금은 많은 시민들에게 큰 도움이 될 중요한 정책인데요. 신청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캘린더에 메모해 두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이 소식을 널리 알려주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